어, 오랜만에 좀 녹화를 하게 됐는데 그동안 시드가 좀 많이 늘었죠. 제가 백 불로 이제 시작을 하게 된 건데 그 처음에 백 불로 이제 시작을 해서 이런 알트코인 매매를 좀 했었어요. 알트코인 매매를 하면서 좀 뭐 권장드리진 않지만 레버리지를 이십 배 이렇게 처음에 사실 이십 배로 들어갈 생각 없었는데 그냥 이십 배로 설정이 돼 있어서 차트만 보고 들어가는데 이십 배 설정이 돼 있어서 이런 구간에서 이제 숏을 쳐서 이렇게 먹고 여기서 한번 팔고 여기서 한번 팔고 아마 네 이렇게 매매를 했던 것 같아요. 여기 숏 쳐서 어, 여기서 숏을 쳤다가 이제 여기서 스탑 로스 나가면서 한번 익절되고 에, 여기서 다시 숏을 쳐서 여기서 이제 또 익절 날리고 그랬던 것 같고요. 그렇게 해서 시드가 좀 많이 불었어요. 그 많이 부른 거를 이제 가져다가 이제 비트 이제 뭐 매매하는 데 썼고, 그러면서 또 이더리움도 네, 이제 이더리움 여기부터 했는데 이제 쇼치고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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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해서 여기 왔을 때 이제 팔았죠. 익절 날리고 익절 날리고 그러면서 이제 여기서도 매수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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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해서 평단 여기 맞춰줬고, 그다음에 이제, 이제 잘 올라가고 있네요. 오늘 새벽에 뭐 트럼프 취임식 이런 또 이슈가 있던데 그런 거 덕분에 조금 이렇게 잘 올라가고 있지 않나 싶습니다. 그래서 아마 조금 더 지켜보게 될 것 같아요. 지금 이렇게 수익이 많이 찍혀 있죠. 근데 이거를 이제 찍는 와중에 갑자기 이제 또 많이 내려오고 있었는데 여기쯤에서 사실 반 익절을 좀 날렸어야 되지 싶었는데 조금 늦은 것 같긴 하지만 예, 조금 더 기다려 보겠습니다. 추세를, 추세라는 건 생각보다 빨리 끝나지 않아요. 네.
그래서 지금 현재 천오백 불 정도, 뭐 앞으로 또 오늘 안에 또 어떻게 될지 모르겠지만 그런 <clears throat> 이 정도 시드를 가지고 또 아직 내일이면 이제 바이비트에서 이벤트 했던 거 아마 들어올 것 같고, 그것도 좀 시드를 추가를 해서 마저 또 계정을 불려보도록 하겠습니다. 백 불로 시작했는데 생각보다 빠른 변동성이 많이 있어서 빠른 시간 내에 조금 많이 불린 것 같아요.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